차 알아서 가지러 가면 되는 거야? 아, 이제. 네. 저기 주차장에 있어. 확실히 현진이 있으니까 든든하다. 아, 오늘 현진 내가? 현진, 현 아, 오늘 날씨 미쳤다, 진짜. 아일랜드에서는 이런 날씨가 진짜 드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날 놀러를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급하게 나왔습니다. 가는 곳은 아일랜드 반대편. 4시간 정도 걸리는 곳인데. 원래 따고 형이 저를 구경시켜준다고 해서. 알려줬는데 아까 얘기해줬는데 근데 나도 이게 지금 위치가 정확히 어딘지 모르겠는데 안써어 b 원제로 2래 B1 아 그런데 어. 여기는 0층인가보네 네. 회사, 회사를 찾으면 될것 같은데 어 뭐야 그거 아니야? 아 놀래라 <laughs> 사람 다 있어 <laughs> 머리에다가 머리에다. 그 머리에다 누르면 그거 어, 잘어 맞아 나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 왜? 이거 나 이거 진짜예요 진짜 안 되는데? 아, 저깄다. 저거. 내가 먼저 운전할까, 형? 너하고싶은대 해. 아, 일단 초 여기 도신 나갈 때까지 형이 해줘. 센 응, 응. 근데 아까 도로 느낌이 뉴질랜드랑 비슷해가지고 형 충분히 잘할수 있어. 뉴질랜드도 그 운전석 여기 반대야? 어, 반대야. 반대야. 어, 좋은 냄새 안 나. 나한테 나온는 냄새인가? 아니요. <laughs> 선크림 좀 바를까? <말할까>? 어, <laughs> 이거 빤이 형이 준 거지? 어, 맞아, 나 남자들은 어떻게 거울 없이 선크림을 발라요? 난 거울 필요한데 <laughs> 아, 네. 거울 좀 봐요 갑시다 <laughs> <laughs> 이제 드디어 내 숙소 알려줄게 거널리 빌리지 코코널리 빌리지 이렇게 해야 돼? 또 이제 아일랜드 왔으니까 여기 바로을 이렇게 아일랜드 로람 그렇게 안 한다고 뉴질랜드 사람 아니야? <웃음> 그래? <웃음> 여기 평이 5.0이야 <laughs> 진짜? <웃음> 몰라 근데 사진을 봤을 때막 그렇게 좋아보지는 않았거든? 응. 근데 그냥 신기해가지고 궁금해가지고 출발합니다 <laughs> 배고픈 사람? 저요 <laughs> 배고파? 뭐 응. 먹으러 가자 먹고 싶은 거다 먹자. 먹고 싶은 거다 먹고 하고 싶은 거다 하고 가고 싶은 데다 가고. 좋아. 돈은 저가 결제하고. 돈은 내가 <웃음> 쏘겠습니다. <웃음> 아일랜드 이 기네스가 아일랜드 거였지? 아, 아일랜드 몇 주지? 근데 나 이거 이거나 이게 더 좋아해. 이거 뭐? 이것도 맥주야? 벌머스 사이다. 사이다. 어, 사과로 만든 거. 확실히 술. 술에 진심이긴 하네요. 한국 노래 진짜. 아이 그 노래 좋은데. 아 그냥 진짜 그러 오아시스 오아시스라 오아시스. <laughs> 좋아하는 거 <웃음> <웃음> 좋아하는 거 맞아. <laughs> 어, 과일 좀 살까? 어, 과일 먹을까? 아, 이 귤. 자다사다사다 담아. 진짜? 어다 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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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담아 적당히 다 담아. <웃음> <웃음> 빵 냄새 죽인다. 파게트가 진짜 맛있더라. 사자, 사자, 사자. 파게트 안 잘랐어요? 어디서 잘라? 어, 자를까? 나 해볼래? 한 번도 안 해봤어. 어. Hello. How you doing? y e a good, a t o o n e t o n h y i e from you. No, yeah, I'm not done. Korean or Chinese? I want to have another one. I want you to have another one. Wow, that looks so good. Looks so yummy. Right now, cut it here. No, you can select it. Yep. Just the thinnest slice. Yep. Medium and, and thick. Okay. Right, I'll take that one, right? Yep. Now, there she goes. Watch it. <laughs> wow. That's some machine. I've never seen Are you Japanese? Eh? Are you Korean? i Korean Yes, you're Korean oh, You speak Seoul A big city, isn't so, Are Irish? Irish uh, My daughter-in-law is Korean Daughter-in-law? Mm. Yeah <coughs> Night. Night to My son, yeah Have <coughs> <My border. Yep. laughs> a Very good Okay oh, Mohe, Mohe, Mohe. Mohe? Yeah. Mohe? Mohe, what are you doing? Just for that city. Mohe. I think it's Mohe. Did you name it? Yeah, get me another one. Get me one more. <laughs> one more? <laughs> no, no. you Get a new one. A new one. <laughs> no. This also. awesome. No, guys. <laughs> no, guys. <good. laughs> no <good. It's>, uh... <laughs> <laughs> are you here to learn a language? Are you learning a language? What? Just travel. Oh, y o 먹 r e struggling? Yes. What do you c h a t y r name? j K. Sorry. Oh my god. <laughs> 부산, 부산. 부산. Yeah. 부산. Yes. Yeah, yeah, yeah. u yeah. yeah. yeah, yeah. yeah. <S)>, <S>, <S>, s s i n Poussin, 예. 부산 부산 i n Down the south. Yes, yes, yes. Poussin, p o u s s 할 n Poussin, p 고 u s s i n Poussin. Poussin. p o u 뭐야? 바게트는 <laughs> 자르는 거 아닌가 봐. 아니야 봐. 거리요바겠잖아 500g 바게트도 잘라진. 이거. 이거 밖에 어, 안 잘렸는데 <laughs> <따라주는 웃음> 아, <이거 웃음> <laughs> 일단 넣어. 이거 아니, 안, 안 자른 그래? 것도 넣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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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해. 다보 아, 뭐. 파스타는 되게 생각했는데. 귀엽다. 귀엽 이걸로 해 먹어 볼까? 저기에 소스에 다묻을거 다 <laughs> 아니야. 이거로 해 먹어 볼까? 어, 엄청 싼데 그리고 아, 이거... 하나 사자. 아, 그러네. 먹던... 여기도? 네. 맛있겠다. 네. 형뭐 좋아해? 형 토마토 좋아해? 로제 좋아해? 나? 어. 나? 난 먹는 걸다 좋아해. <laughs> 오케이. 이거 샀다 그냥? 블런네제. 네. 오케이. 푸딩이래. 푸딩. 에 네? 진짜? 프로틴 푸딩. 나천 번. 나도 먹어볼래 이거. 뭐 먹을 거야? 나 바닐라. 코코넛도 있어. <laughs> 코코코코코. 코넛 <코코넛. 코코넛. 웃음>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이게 많지 다양한? 어 그니까 와 미쳤다. 하이 프로스 하는데. 짠거 먹을까? 또뭐 있어? 와이 나 맛별로 다 먹. <laughs> 라이스 푸딩도 있어. 어, 이거도 맛있겠다. 미쳤다. 석류 맛이야 석류 성류맛. 맛. <laughs> 라이스 맛 시켰어? 아 시켰 시켰대. <laughs> 라이스 맛 샀어? 아니 뭐 얼마나 먹을라고? <laughs> 아 이거 뭐 헬스장가? 가 <laughs> 아니, 맛있을 거 같아. 푸딩이래잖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푸딩 맞겠어? 블루알자 사는 거? 글레이즈 맛도 맛있을 거 같은데. 저기 저거 브레드 있나? 바게트. 댓 위치 원 이즈 더 쇼트 원 অর 더롱 원? 롱 와, 존나 빨라. 엄마, 컵패션을 한번 해봐. 존나 빨라, 강의 셔츠에서 본거 같은데? 미국 셔츠에서. <laughs> 거의 신의 <시내> 경기에 오르셨어. 티비 켜. 맛있어? 응. 응. 나 바삭한 부분 먹을래. 응. 할아버지가 산 거. 바삭한 <laughs> 부분은 없어요, 바삭한 부 여기 있다. 근데 이가 너무 맛있는데, 할아버지가 산 거? 음, 맛인가? 이것도 맛있어. 음. <laughs> 왜 이렇게 물어? 나할아버지산 것도 먹을래. 근데 진짜 할아버지가 산게 진짜 맛있어. 장난 아니죠? 너무 맛있죠? 둘다 맛있다. 과연 이건 맛있을 것인가? 제발. 완전 뿌징이네? 응. 이거 어떻게 먹지? 이거, 이걸 이거로 수자 만들어야 되나? 어휴. <laughs> 맛있을 것 같아. 어때요? 조금 이상한데. <laughs> 아니 이게 푸딩 맞아? 내가 생각한 <laughs> 푸딩이 아니야. 그냥 크림 같아 푸딩이 아니라. 음나 먹어볼래. 맛있어. 그렇 푸딩이 아니야. 맛있긴하다. 응. 음. 근데 뭔가 먹어볼래? 음, 뭐, 뭐, 응. 진짜 맛있거든요. 뭐 <laughs> 고구마 크림 나네 그렇지. 내 스타일이야. 근데 맛은 있어. 음. 커스터드 아니야 커스터드. 아 어, 맞아 맞지? 맞아 맞지? 딱 커스터드, 커스터드 느낌이다 진짜. <laughs> 와 미쳤다 비주얼 음 맛있겠네 으아! 음. <laughs> 아 으아! 으아! 아수아 많았다! 여기는 따뜻하다, 네. 동네가. 네. 와. 우와. 뭐야? 어, 분위기 뭐야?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 네. 이런데 앉아서 맥주 한캔딱 해야 되는데. 네. 어, 쫄로 가보자. 저기, 저기 분위기도 좋은데? 네. 와, 이 동네 분위기 진짜 좋다. 진짜 릴렉스하지 않아? 여기? 어. 네. 날씨도 진짜 햇살 너무 좋고. 어, 날씨가 날씬하고. 달... 와. 낭만 미쳤다. 저기 노트북 하는 사람 봐. 먼 데서 버스킹 하면 진짜 장난 아니야. 가볼까? 진짼! 어찌의고학 <laughs> <가면> 여기서 발표해? <laughs> MR 달라 할까 지금? 대답을 안 하나 쟤? 아할 생각 없나 보다. <laughs> 와 하늘 하늘 미쳤다. 와, 와. 오너오잘 찍었는데? 잘 찍었지. 너무 잘 찍었는데? 나 원래 잘 찍어. 가봐요 찍어줄게. 나 지금 너무 흐질흐질하게 나왔어. <laughs> 나? 나. 선글스까면안와 <놀람> <놀람> <끼면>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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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아무것도 없네? <놀람> 아왜 이렇게 불안하지 오빠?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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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카메라도 <타미애가> 너무 불안해 <놀람> 아 어딜 아아 하지마 아진하지말라 바꿀래요? 바자 우와 하지말 아, 하지마 하지 하지마 무서워 나, 나 진짜 무서 어, 어이없어 진짜 왜왜 아, 뭐하는거 뭐하는무서무서아니래물 진짜 맑다 근데 여기는 그래도 괜찮다 들려. 좀 옆으로 가요, 오빠, 남자답게. 무서워, 밀것 같아. <웃음> 자기는. 어, <laughs> 뭐, 자기라고? 아, 뭐, 저기 <laughs> 왜 자, 지는, 지는. <laughs> 아, 너무 좋다. 어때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한 5분 앉아있다 가자. <laughs> 기분이 어떠신가요? 한 5분만 있다 가자. <laughs> 아, 근데 진짜 좋다. 솔직히 전 더블링보다 여기 훨씬 나은 같아요. 그래? <laughs> 어. 여기 좀만 더 깊었으면 여기서 다이빙하면 재밌겠다. 그니까. 아니 아까 이렇게 무서웠던 사람이 무슨 다이빙이야? 아니 여기 얕으니까 무서운 거지. 아 박을까봐. 어이 여기서 떨어지면 죽거든 그냥. 음. 아예. 어디 떨어지면 다치지. 어, 갑자기. 나 지금 카메라 그 떨어질 것 같아 무서워. 네가 제일 무서워 지금. <laughs> 귀신 머리 해가지고. 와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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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자기 찍는 거야. <laughs> 아니, 원래 이렇게 이렇게. 어와야 어, 와, 여기, 와, 여기 분위기 왜 이렇게 좋아? 어, <laughs> 와 멋져. 맥두나. 맥두나. 어 잠깐만. 100도나. 그래서 골웨이서는웨이이방인이이방인이래 m back to the country. I'm back t 이 Spain. 그 p a i n is a France. I'm going to go to s 이 a i n I'm going to go to Spain. I'm going 기 o go to Spain. I'm going to

뭐마실래요자연스러워되는데 그렇죠? 나 너무 맨날 어깨 이렇게. 아, 이렇게 짜 좋아요. 아니, 이 얼굴을 살짝 가려려고 하는 행동을 하그겠3 3 아, 여기요? 어? 여기요? 어? 어, 맞네. 사실 시 붙어 있구나, 집이. 왜 이렇게 별로야? <laughs> <laughs> 아이 참. 기는 5.0이었는데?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어, 2층인데? 어. 어, 뭐 오두막 온것 같다, 오두막. 그쵸? 와, 어, 바닷큐 같은 거 보세요. 오케이, 뭐 있다. 오, 여러 너무 좋은데요? 아, 여기서 바비큐 해 먹으면 좋겠다. <놀람> 이거 할수 있는 건가? 맞네. 우 와. 어, 실제로 할수 있네. 어, 할수 있네. 와우. 이사라고 넣어주신 거 같은데. 맞네. 실내화 음. 같은 거 없나? 아일랜드 스타일. 신발 신고 다니야 돼? <laughs> 근데 진짜 약간 아일랜드 현지인 집 엄마 같아. 응. 찐 아일랜드 집. 음. 되게 오래된 집 같다. 나 좋은데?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어. 어? 머리카락 있어. 뭐이는거 뭐 아니야? 뭐 아니야? 우 <laughs> 아, 수건이네. <laughs> 아, 우야 좋다. 화장실? 화장실 <laughs> 되게 넓다. 아, 나 뭔가 이런 집에서 살고 싶어 이런 집에서 되게 한적한.. 뭔지 알죠? 어, 한적한 동네? 차분하고 뭔가 이렇게 어. 자고 일어나서 잠옷 바람으로 마당에 나와도 아무렇지 않은 그런 게 있잖아 어, 딱 우리 집인데? 아, 나 말도 안돼나 <laughs> 근데 진짜 그런 집을 살고 싶어요 완전 그런 뭔가 한적하고 음. 마트를 가려면 차가 필요한 오, 우리 집이네 아니 <laughs> 차로 10분 가야 돼 읍내까지 이거 이런 게 맛있는 게 소스가 엄청 잘 묻잖아요. 나뭐 할까? 오빠 면 넣어주세요. 지금? 아니 좀 이따가. 근데 면저 소금 넣어야 되는데 소금이 없나? 우리 스테이크랑 이거밖에 없나? 응. 네. 스테이크 파스타 끝? 응. 네. 빵. 아니 갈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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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 어디로 나오는데? 그쪽으로. 그거 뚜껑 열었어요? 응. <laughs> 칼질 잘해? 딱 봐도 못하네. 아아 아, 직 시작 안 했어. 아, 손만 봐도 난못하겠 아니 아니 아직 뭔 소리야 내 손이. 이거 편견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르는 거 몰라요 이렇게? 보들렌지가 이렇게 써요. 샵할 때 쓰는 거라고. 아니 하라고. 뭔지 알겠는데. 아씨 다칠 것 같아. 안 다친다니까? 일본 신부감. 오빠가 괜히 그러니까 내가 좀 무섭다. 안 다친다고요. 아 솔직히 인정? 야. 내가 썰어도 그보다잘쓰겠다아 무슨 소리야 인정? 인정? 인정 인정 됐습니다 나 보여줄게 나 중국집 알바 3개월차 아 진짜로? 아, 아니 칼이 별로다 아칼 진짜 별로다 파워킷 아, 너무 음, 잘하는데? 자르면 되지 이렇게 하면 내가 굳이 이거 할 필요 없어. 결과물. 봐봐, 봐봐, 어, 잠깐, 잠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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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봐봐, 하나도 안 잘렸어, 하나도. 봐바, 다 잘렸어. 하나도 안 잘렸잖아요. 다 잘렸어, 아 이거. 다 근데 이거. 제가 한 거는 사르락 이렇게 잘 잘렸잖아요. 약간 가족 같지 않아요, 좀? 하촌 오빠들이랑 놀러 온거 같아, 지금. 못말알 공기 아이 하면 맛쭈쭈쭈쭈쭈추 이죠 이거는? 맛있겠다! 어 진짜 맛있다 이거 다들고다로먹어래 이거? 큰거 같냐? 안다 엄청 뜨거웠 진짜? 으이거 아, <laughs> <나> 말했잖아 <laughs> 진짜 아, 뜨 아니 연기 바로 와. 와. 바로, 바로. <웃음> 진짜? <laughs> 아아니었어민증없어고 <안 웃음> <었었어>. <laughs> 술을 못사아 뻥치지 마요 진짜 <laughs> 리얼로? I'm over 35 years old today. I believe you, but. I'm d e a 로 I'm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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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d e 여 d i 여 완신이 사왔어. 아 뭐야? 아, 아 깜짝이야. <laughs> 갑자기 갑자기 개밥이 됐어. 뭐라고? 우리 못본 사이에 개밥이 됐어. 야너뭐 했어? <laughs> 아니 소스가 너무 부족한 거야. 이 어. 면이 이만큼지쌓용했었거든요 어. 그래서 일단 섞어서 그냥 차에 넣는 게 나을 거 같아서 섞었는데 어. 어, <laughs> 이게 너무 많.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어 너무 웃기게 생겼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습 맛있게 드시오. 습니다 오늘. 고습니다아 아, 맛있다. 오늘 두한거 하나. 아, 맛있다. 확실히 면이 이러니까 소스가 착 감긴다. 어쩌면. 응. 너무 맛있다. 귤을 이렇게 먹는다고? 이게 먹어 뭐 맛있어요. 귤거 먹으면은 진짜 한 번도 안 먹었어? 무슨 너무, 너무 웃기게 생겼다 그렇죠? 까마귀 발처럼 생겼어. 음, 오, 말오김 노랑 고구요어그 제주도 사람들이 보면은 그 피자에 아. 파인애플럼 이탈리 사람처럼 발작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아니 아, 진짜 아거 아, 조금 덜 익었다. 한번 더 먹어봐. 네가 생각하는 그 맛이 맞 맞나, 맞나 뭐? 음. 그맛그맛 그 맞아? 근데 한국 뷰도 맛있다. 아까 너무 셨잖아요 그렇죠? 안셔 그래서 지금. 근데 이거는 이제 귤청 같아요, 귤청. 어때? 진짜 귤청. 진짜 맛있다. 맛있다 그래. 입자 아, 엉전하고 맛있어. 어, 맛있어? 어. 맛있어. 솔직히 아까 그 싱겁고 더맛있으 맛있죠. 귤청처럼 뭔가 달아졌죠. 수분이 날라가서 그런가? 야, 아, 그지 신맛은 없다. 그렇죠. 아 맛있어. 근데 이게 진짜. 더 응축된 느낌. 아, 아, 그러니까 귤청처럼. 근데, 귤청청, 근데 어, 나 이거. 어나 이거 장장작주 되게 좋다. 음. 응. 저기 신내한 주가. 나 계속 저거 보고 있어. 불멍. 빨면 응. 응. 내가 해가지고 하루 종일 저기 먹고 싶다. 좋다. 이 소리도 좋은데. 그러니 이게 불을 멍하게 바라보는 그 이유에 대해서 분석한 논문이 있던데. 나본거 응. 응. 같아. 이게 무슨 천사 시대? 이런데부터 응. 시작된 그런 사람의 거르이네아 어, 진짜요? 뭔가 이렇게 안락한 환경에서 뭔가 이렇게 계속 막 끊임없이 움직이는 걸 보고 있으면 응. 되게. 심신적 안정이 안정. 됐대. 그래서 그런 것도 있잖아. 음악. 그 인도 바라나시 가면은 강멍 때리는 사람 많거든. 겐지스 강멍 때리는 사람. 배들이 계속 움직이고. 그걸 구경하는 거야. 그것또 옆에 와가지고 또. 원룸비. 원룸비 마사지. <laughs> 진짜로? 아. 원룸비는 얼마에요? 20원. 그럼 마사지 인데. 저... 아니, 2 0원이2원 원룸비가 아닌 거지. 아~~ 하고 나면 100루피가 음. 되고 1000루피가 음. 되는 아까 팔꿈치 추가했잖아? <laughs> 팔꿈치 추가하면 50루피 추가 되는지 몰라 아 <laughs> 나. ㅋ ㅋ ㅋ 그런 느낌. 형 궁금해. 한천년 전에 지금 이곳은 뭐가 있었을까 너무 궁금해요. 100년 전이라고 여기 이, 지금 이 자리에. 그래서 나는 가끔 응. 여행 다니다가 난 유적지가 는거 되게 좋아하거든. 음. 천년전거막 이런 거 있잖아. 음. 그거 보면서 난 되게, 되게 경이롭거든. 나 네. 아, 그래서 피라미드 되게 신기했어. 아니 피라미드 가봤어? 안 가봤어. 가보면 생각보다 그돌 아니 엄청 한 크다. 조각이 엄청 커. 방만해돌 하나가, 그니까. 진짜 너무 커. 생각보다 너무 큰 거야. 응. 거대한다 수준이 아니라. 응. 어 진. 응. 짜거무산 수준이야. 응. 나는 그 솔직히 말, 왜일산 <laughs> <매일만> 돌인 <laughs> 그걸 어떻게 만들었을까? <laughs> Sorry. 응. 한, 한 시간 전에 일어나긴 했는데 너무 아늑하게 잘 잤습니다. 진짜 한 번도 안 끼고 잔게 알렌도 오늘 이후로 처음 일어서. 제가 지금 시차 적응을 아직 못 하고 있거든요. 오늘 이후로 완전히 싹 씻지 않았나. 다른 사람도 아직 자고 있습니다. 괜찮아? 감기냐? 인 감기. 감기 아니지? 비염이야? 비염 비염. 나 시차 적응 끝났어. 나한 번도 안 끼고 잤어. 드디어. 근데 그런 거 치고는 5시에 일어난 건몇 시쯤에 끝나지 않지 않았을까요? 난 다시 눈 떠지도 않네 그냥 원래 그래요? 한국에서? 응. 다른 생활 사나이 한국에서 6시쯤에 일어나지 몇시주말래 9시쯤? 9시네? 9시 10분이네? <laughs> 10분. 잘 지냈다 갑니다 아 좋았다 여기 첫인상 나름 별로였는데 아 그래?